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안전한 오늘을 도와드리는 세이프워먼입니다. 최근 발생한 중대재해를 알려드립니다. 이번 사고는 12월 22일 경남 거제시 소재 조선소 내 선박 선상에서 재해자가 선박 탱크의 개구부에 분진 제거 호스를 넣던 중 떨어져 사망하는 사건이었습니다. 먼저 사고에 대해 간단한 영상 보시죠. 안전의식은 마음속에 생각하고 지켜야 하는 인생의 안전벨트입니다. 지금부터 사고 예방 영상 보도록 하시죠.
대 개구부 먼저 조치.
네, 알겠습니다.
안전대 체결 확인.
확인 완료.
오늘 발생한 사건의 예방을 위한 조치입니다. 첫 번째, 개구부에는 안전난간 또는 덮개 등을 설치하고 위험 표지판을 설치하여 개구부임을 표시하도록 합니다. 두 번째, 작업 필요상 개구부를 개방하여 작업을 하는 경우 작업자에게 안전대를 지급 및 착용하도록 관리 감독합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안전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